네, 안녕하세요. 무지성입니다. 오늘은 여러가지 소식이 있는데 좀 주목해 볼 만한 코인 바로 조금 이따 알려드릴게요. 네. 저희가 사실 다 산전, 수전, 공중전, 육탄전, 수중전 다 겪어온 코일러들이잖아요. 남들이 좀 관심을 안 갖고 있고 오히려 기관들이 조금 더 관심 갖고 있는 그런 코인이 무엇일까? 지금 가격이 오르지 않았고, 그러니까 업비트에서 아직은 좀 안 올랐고 그런 게 뭐가 있을까? 자, 한번 볼게요. X 소식, X 이체 소식, 솔라나? 오, 좋아요. 바로 솔라나인데요. 네, 오늘 이렇게 장이 나쁘지 않은데 솔라나는 반등이 덜 나왔습니다. 조금. 그렇죠? 아직 안 나왔어요. 저도 여기서 이제 매수해서 이 정도 약간 수익을 봤는데, 솔라나 다른 거 다 이렇게 빨간불인데 왜 솔라나 안 오르고 있을까? 매집 중이 아닌가? 자, 솔라나 그레이스케일 매집 지금 다 팔아 제끼고 있는데 뭐지 이거? 솔라나 아닌가? 솔라나가 갑자기 물량이 들어왔어요. 그렇죠. 근데 가격은 안 올랐네. 어떻게 된 거지? 아직 가격을 올릴 생각은 없다. 하지만 수량을 늘리고 있다 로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. 이런 것들은 당장 가격이 급상승하는 게 아니라 수량이 채워지는 순간 바로 올라가거든요. 그래서 이미 올라가 있는 종목을 사는 것보다 안 올라갔지만 전망도 좋고 좀 그레이스케일이 매집도 하고 있는 솔라나 되게 강하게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겠죠. 솔라나 같은 경우는 이미 근본 중에 근본이에요. 근본 중에 근본이고, 상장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렇지 X에서 엄청나게 밀어주고, 일단 세럼 같은 경우도 현재는 가격이 되게 없지만 다운됐지만 항상 큰 상승을 보여줬습니다. 147만. 텔레그램 같은 경우도 10만 명이 넘습니다. 솔라나, 진짜 솔라나?